쌩얼을 하얗게 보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닥터몬스터 박희선입니다. 메이크업 할 때 파운데이션을 두껍게 해서 나의 생얼을 감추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몬스터 의원에서는 처음에 마크뷰 피부 진단을 먼저 하게 돼요. 마크뷰 진단을 먼저 하게 되는 이유는 표피성 색소인지 진피성 색소인지, 그리고 색소 병변의 정확한 명칭은 무엇인지, 그리고 잔주름의 정도는 어떻고 유분기랑 수분기의 밸런스는 어떤지, 혈관성 병변이나 붉은기, 홍조, 주사 피부염 등의 질환은 없는지를 확인을 하고 이것을 수치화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크뷰 검사를 하고 나면 비로소 진료를 보게 되는데요. 그냥 내 얼굴이 까무잡잡하게만 느껴졌는데 알고 보니까 이 까무잡잡한 원인이 홍조나 주사 피부염이 심해서 그렇게 검게 느껴졌다든지, 아니면 기미인 줄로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염증 후 색소 침착이나 군집성 흑자가 같이 어우러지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진료를 통해서 나의 색소 문제, 나의 혈관 문제를 파악하고 나면 드디어 치료의 플랜이 세워지게 되는데요. 보통 기미 딱 한 가지만 있다기보다는 기미도 있는데 약간 홍조도 있다거나, 기미가 있는데 흑자도 좀 같이 있다거나 복합적인 문제를 갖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주구장창 토닝만 10번, 피코 토닝만 10번 이렇게 받았는데도 내 피부가 바로 깨끗해지지 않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겠어요? 왜냐하면 원인이 애초에 여러 가지였는데 딱 기미 하나만 놓고 토닝만 10번 하거나 그러면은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몬스터 의원에서는 이런 문제를 없애고자 처음부터 제대로 진단을 하고 시술 플랜을 잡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단순히 피코토닝, 토닝 외에도 홍조를 같이 잡아줄 수 있는 레이저를 곁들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클라리티 2 프로라는 레이저 기계가 그거에 해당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얼룩덜룩한 점들이 사마귀였다면 CO2 레이저를 조금 같이 사용을 할 때도 있고, 스킨 부스터를 곁들여야 더 빠르게 색소 치료가 될 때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개인에 맞게 맞춤 레시피, 맞춤 플랜을 짜드리는 게 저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춤형으로 레이저 선택과 스킨 부스터 선택을 하고 나게 되면요, 꾸준히 치료 스케줄에 맞게 오셔서 치료를 받으셔야겠죠. 그리고 저의 경우에는 색소 치료를 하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나 영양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즉 1대1 맞춤 홈 케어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색소 홍조 치료는 절대 간단하지 않아요. 필러나 실리프팅처럼 일회성으로 끝나는 시술이 아니라 천천히 공들여가면서 치료를 해나가는 게 포인트이고요. 개인의 생활습관 중에서도 고칠 점이 있으면 개선해 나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얼굴 하얘지는 방법이 생각보다 어렵죠? 색소나 홍조 문제는 단순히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가 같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한 가지 레이저만 고집을 하시기보다는 피부과에 오셔서 우선 전문가의 진단 하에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